오, 길다. 야, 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킹 세상의 오르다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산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곳은 전북 순창에 있는 채계산 주차장입니다. 채계산 하니까 이름이 조금 낯설고 처음 들어보는 산이죠. 근데 이쪽 지역민이나 전국 산꾼들한테는 이미 많이 알려진 꽤나 유명한 산입니다. 채계산은 순창의 단풍으로 유명한 강천산, 그리고 예로부터 명당자리로 유명한 해문산과 더불어 3대 명산으로 꼽히는데요. 채계산 날등에 올라서시면 칼바위 능선길이 설악산 용화장성에 비교될 만큼 암릉미가 뛰어나고 산세가 수려하다 해서 작은 용화장성이라 불릴 만큼 유명한 산입니다. 단순히 이것만으로 제가 채계산이 특별하다고 하진 않겠죠. 이빨을 드러내지 않고 초야에 묻힌 강호의 고수가 칼을 뽑듯이 이 채계산에도 드디어 칼을 뽑았습니다. 채계산 주차장은 대형 주차장과 승용차 주차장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일반 여행자들은 주차장에서 10분이면 출렁다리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일반 여행자들도 출렁다리까지만 다녀오지 마시고 출렁다리 바로 위에 있는 어드벤처 전망대까지 갔다 오시면 좀 더 효과적인 출렁다리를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산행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출렁다리를 두고 남원과 순창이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창 쪽에서 산행을 시작해서 남원 쪽으로 넘어가는 8.5km 코스 3시간 반에서 4시간짜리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채계산 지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산행 들머리가 되는 순창의 채감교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입구 오른편에 상세 지도가 나와 있는데 잘 나와 있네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채계산 산행은 순창 IC나 순창읍에서 한 10분 정도 오시면 채감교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비를 찍고 오시는 분들은 채감교 또는 채감마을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이 넓게 잘 돼 있고요. 주차장 건너편으로 대구 광주 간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아래를 통과하시면 산행 들머리가 나옵니다. 저는 오늘 이곳 순창 채감교에서 출발해서 채계산 출렁다리, 그리고 남원 채계산을 거쳐 구송정 체육공원까지 8.5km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입은 이렇게 계단으로 시작되고요. 이 채계산은 출렁다리가 없을 때도 산행 코스가 아기자기한 명품 코스로 이 지역에서는 이미 이름을 날리는 산이었습니다.
오늘 전북 쪽에는 34도까지 낮 기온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래서 산행을 조금 일찍 시작합니다. 오늘 이곳을 제가 찾은 이유는 얼마 전에 이 채계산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무주탑 출렁다리가 개통이 됐기 때문이죠. 무려 270m, 파주 감악산 출렁다리보다도 무려 50m나 더 길고요. 그리고 칠갑산 천장호 출렁다리보다도 63m가 더 긴 출렁다리죠. 명실상부 출렁다리 황제의 등극이죠. 계단이 끝나고 바로 이런 소나무 숲길이 한동안 계속 이어집니다. 소나무 숲길이 시원하긴 했는데 지금까지 특별한 조망이 없어서 조금 지루한 길이었습니다. 이제 뭔가 막 나오려고 하네요. 네, 탁 트인 바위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어떤 조망이 펼쳐질지. 섬진강이 훤히 보이고요. 여기가 아마 섬진강 상류점인데 들녘하고 어우러진 모습이 꽤나 시골스럽습니다. 네, 첫 번째 봉우리 돼지 금굴에 도착했습니다. 343m. 금돼지 굴봉이라 이름이 뭐 금돼지 굴곡이 뭐고 시상에 산에 뭐 이런 이름을 다 붙여놨노. 아이고 내 참. 산에 뭐 정상성을 없고요. 뭐 묘만 하나 떡 있노. 금돼지 굴에다가 정상성은 없고 묘만 하나 떡 있네. 금돼지 굴봉 정상에는 정상성 없고 이름 모를 묘만 한 터 있습니다. 이제 채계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금돼지 굴봉에서 5분 정도 내려오면 당제가 나오고요. 당제에서 건너편 채계산으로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당제에서 채계산 정상까지는 0.28km인데요. 이정표는 송대봉으로 되어 있네요. 채계산의 또 다른 이름이 송대봉이나 화산인데 국토지리원에는 화산이나 송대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지역민들은 채계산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정상석도 채계산으로 세워놓고요. 채계산 정상까지는 경사가 조금 심해집니다. 네, 채계산 송대봉에 도착 직전입니다. 여기서 송대봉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채계산 정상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장군바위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발 360m 채계산 송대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섬진강과 고속도로, 순창의 들녘들이 펼쳐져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봉우리는 장군봉. 장군봉을 넘으면 칼바위 능선을 넘어 출렁다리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그럼 다시 20m 내려가서 조금 전 삼거리에서 장군봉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군봉에는 특별한 이정석은 없습니다. 장군봉을 지나자마자 철난간이 이어지고요. 예전에 이 철난간이 설치되기 전에 이곳을 지나다니던 등산객들 오금이 저렸다고 하죠. 자, 옆에 보시면은 예전에 설치되던 로프가 있습니다. 이 철계단이 설치되기 전에 채계산은 용화장성이라는 그런 칭호를 붙게 하는 코스입니다. 뒤돌아 지나온 철계단을 보는데요. 이 철계단이 없었을 때 정말 아찔하긴 했을 겁니다.
오, 길다. 야, 대단합니다. 오, 제가 산에 있는 모든 출렁다리를 다 건너봤는데 여기가 가장 멋지고 가장 길고, 오, 최안교 입구에서 여기까지 2시간 정도 걸리고요. 지금 남은 거리도 2시간이면은 넘어갈 것 같습니다. 큰 오르내림이 없기 때문에 편안한 능선길로 오시면 됩니다. 그럼 저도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오, 생각보다 대단합니다. 네, 밑에 바닥이 뻥 뚫려 있죠. 네, 주차장이 보이고요. 오, 네, 한참을 왔는데 끝나질 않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산에 있는 출렁다리들이 100m를 넘지 않는데 여기는 거의 3배가 되니까 굉장합니다. 저도 애들 데리고 다시 한번 꼭 와보고 싶네요. 오, 반대쪽 길다 길어. 우, 이렇게 길 줄이야. 오, 대단해. 멋져, 멋져. 아, 진짜 좋습니다. 구름다리 진짜 길고 좋습니다. 제가 우리나라에 있는 산 출렁다리는 다 가봤는데 그 중에 최고 맞네요. 제일 좋고요. 지금은 좀 더워서 그런데 한여름은 좀 피하시고요. 한여름 지나가지고 가을이나 봄에 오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 산에 있는 출렁다리 중에 제일 길고요. 그 중에서 경치도 제일 좋고, 아, 멋집니다. 꼭 한번 다녀가세요. 너무 좋습니다. 출렁다리는 다 건너왔고요. 이곳에서 남은 채계산은 어드벤처 전망대를 지나서 가게 됩니다.
지금부터 남원 채계산을 넘어 종점까지 1시간 30분 정도고요. 남원 채계산 가는 길은 출렁다리 지나자마자 상당히 많은 계단을 올라야 합니다. 이 채계산은 한여름에는 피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그늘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계곡도 없고, 오늘 전북 쪽에 34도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상당히 더운 날씨입니다. 빨리 넘어가서 맛있는 점심을 내려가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와, 정말 덥네. 야, 오늘 날씨 너무 덥다. 정말 날씨 덥다. 네, 출렁다리에서 남원 채계산을 넘어 이곳까지 하산하는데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이곳은 남원 서호마을이고요. 지도상의 구송정 체육공원 하산 코스입니다. 총 한 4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고요. 남원 채계산은 그렇게 조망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한여름에 더울 때는 제가 시작했던 채감교에서 시작해 가지고 출렁다리 쪽에서 산행을 마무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렁다리는 상당히 웅장하고 볼만하고요. 봄철이나 가을철 조금 시원할 때 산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허벌판 들녘이고요. 논길을 지나서 구송정 체육공원까지 걸어가서 택시를 불러서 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상당히 더운 날씨였는데요. 지금도 산행하실 때는 물을 충분히 여유있게 준비하시고요. 산행 시간도 조금 넉넉하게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탈진이라든지 탈수 현상이 나지 않도록 조금 여유있게 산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기부사 안 푸신 분들 빨리 푸셔가지고 저희 트레킹 세상 오르다에 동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열무냉국수랑 계란 2개를 시켰습니다. 계란 맛있네.